오늘은 김은경님 사주를 보겠는데요. 지금 워낙 이슈가 돼서 이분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앞으로의 운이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살짝 그냥 터치만 하고 넘어가고요. 미래를 보겠습니다. 자, 5월에 태어난 정화는 갑목은 필요 없고요. 금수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이 금수가 재잖아요. 재 지장간에 금수가 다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여기 용신이 이 정재에 임했다. 정재는 편재가 없을 땐 정재를 부친으로도 봅니다. 그리고 연애 있으면 겁재이지만 연애 있으면 어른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 겁재가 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분이 김은경님이 이 정재를 취하려면 어른한테 아주 아주 잘 합니다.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겁재잖아요. 쟁탈전도 있어요. 또 워낙 힘이 좋죠. 5월 달에 태어난 정화가 이 겁재까지 투간했죠. 인수까지 있죠. 여기도 뿌리가 있어요. 너무 신강합니다. 너무 신강하다는 것은 고집 세고 좀 강하고 좀 자기 합리화를 잘 시키고 상대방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모가 여기 있고 모친이잖아요. 이제 이분이 새엄마도 계셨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모가 여기 있고 여기 모의 고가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엄마가 이렇게 불 위에 한여름 뜨거운 불 위에 서 있어요. 불 위에 앉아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좌불안석이다. 이 김은경님을 만나면 이 엄마는 항상 불안해하고 김은경님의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어요. 왜냐? 김은경님이 모친의 무덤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 내 말 안 들어? 안 들으면 나 엄마 무덤 가지고 있어. 이제 말로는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이 엄마는 이 화기에 쌓여 있고 또 여기는 칠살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김은경님하고 연결된 새엄마는 무지무지 착하고 또 이 사람의 눈치를 많이 보면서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 사람이 나타나지 않기를 바라고 살았을 거예요. 참 안타깝죠. 근데 이분이 상상 이상으로 이렇게 여름의 화기가 강해요. 차라리 종을 했으면 참 좋을 텐데 종은 하지 않네요. 그리고 이 겁재가 연에 있기 때문에 윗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이것을 내가 쟁취하려면 물론 식신, 이 인수의 고를 가지고 있는데 이 자체가 재물이기도 합니다. 토 재물이기도 하지만 더 많은 재물을 취하려면 금수가 있어야 합니다. 여기 조토잖아요. 금수가 있어야 하는데 겁재가 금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분은 쟁탈전에서는 이깁니다. 아주 힘이 세요. 그렇기 때문에 뺏어오는 거를 아주 잘합니다. 이 겁재가 있다고 해서 모두 뺏어오진 않아요. 또 또 토생금하죠. 겁재 윗사람에게 잘할 때는 아주 잘합니다. 맹종을 하죠. 그러니까 여러 사람을 아울르지 못하고 한 길만 바라보면서 맹종한다는 거. 또 어찌 보면은 출세길에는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좋은 현상인데 이 사람도, 그러니까 이 윗사람도 이 김은경님을 보게 되면 만만하게 안 봐요. 만만하게 보지 않고 아, 보통 넘는구나. 근데 이 사람은 이 김은경님은 워낙에 겸손하죠. 이 겁재에게는 워낙에 겸손합니다. 그래서 겉만 봐서는 다 모른다라는 말을 이런 사주를 보고 말을 하는 겁니다. 겉으로는 부드럽고 싹싹하고 애교 있어도 실제로 보면은 무서운 사람이다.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성격도 강하고 포용력도 부족하고 이기적이고 그렇습니다. 그럼 운을 볼까요? 61 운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이분이 계묘년 68세네요. 61 대운부터 보겠습니다. 61 대운에서는 정화가 또 왔어요. 근데 해를 달고 왔어요. 해를 달고 왔기 때문에 수를 가지고 왔잖아요. 수를 가지고 왔다는 것은 굉장히 이 어른의 도움도 있지만 이 새로운 비견의 도움도 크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러나 이 사람이 이 비견이 가지고 온 이 해수가 용신이잖아요. 용신인데 어디로 가느냐 하면 본인한테 바로 오지를 않고 이렇게 운은 이렇게 내려가죠. 금생수해서 이 정해가 여기서 금의 생을 받으면서 이렇게 흘러옵니다. 그리고는 해미합을 해요. 아주 아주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본인의 혜택이 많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사람이 금생수 해주잖아요. 해주면 그걸 받아서 이 비견이 어디로 와요? 바로 여기 옵니다. 용신이. 그러니 이 사람은 이 운에서 아주 좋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기해년, 경자년 여기를 보겠습니다. 여기 기해년도 해수가 왔죠. 해수가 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좋습니다. 그러나 물론 해가 수이기도 하지만 이제 여기서 묘를 만나면 해묘미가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좀 덜 좋은 게 있고요. 네, 이제 기해년은 좋았고요. 경자년 아주 좋았어요. 경자년은 금수 용신의 운이 들어왔잖아요. 여기도 해가 있어서 해자 합을 합니다. 그러니 여기는 경자년 신자 합합니다. 겁재 나의 상사, 내가 모시는, 내가 바라보는 분하고 또 이렇게 합을 해서 그분을 도와줍니다. 도와주니 합을 하고 도와주니까 이 겁재가 굉장히 고마워하겠죠. 고마워서 여기서는 금생수 해서 또 이렇게 신자 합을 하러 가니까 운은 위에서 내려오니까요. 그러니 이 사람이, 이 어른이 굉장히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재라는 것은 아버지 빨이잖아요. 물론 재는 내가 다스릴 수도 있지만 어른으로 보면 연애 있기 때문에 아버지 빨 되는 높은 사람, 지위가 높은 사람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만약에 내 동생이 나보다 지위가 높고 능력이 있다 그러면 또 연애에 딱 자리 잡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 정해대운에는 아주 아주 이 겁재도 이분을 좋아한다. 그래서 경자년이 되면 이분이 크게 승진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리고 아마 여기서 금감원 부원장인가로 가셨을 거요. 그때는 어때요? 누가 지명했어요? 대통령이 지명했죠. 그래서 이거 합의라는 게 운을 볼 때는 합의 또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3년이라면서요. 임기가 1년, 2년, 3년 올해 끝났죠. 끝나고 지금 혁신위로 오셨는데 지금 왜 이렇게 어려우냐 하면요. 이 임인년에는 크게 이제 보직을 가지고 있으니까 새로 어떤 사업을 시작한다거나 이런 거 아니니까 여기도 인신충을 합니다. 크게 좋지는 않지만 또 수가 투간했어요. 그러니까 나쁜 일이 없겠죠. 무난하게 잘 넘어갔어요. 근데 여기서는 계수가 정화를 극하는 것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정화를 극해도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미가 합을 합니다. 근데 묘가 있어요. 그러면 해묘미가 같이 합을 하잖아요. 합을 하는데 어디로 가요? 결과적으로 나한테 옵니다. 그러니 올해도 아주 좋은 운이다. 그런데 여기서 이분은 해묘미가 좋지는 않아요. <clears throat> 합으로 들어오는 것은 좋은데 해묘미가 목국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해가 용신 수 역할을 해야 되는데 목 역할을 하게 되면 해묘미가 목생화를 하죠. 그러니 이 수를 만나서 먼저는 좋으나 나중엔 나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또 다음은 지금이 기미월이죠. 기미월을 내가 보고 참 이거를 그냥 못 넘어가는구나. 이래서 운을 볼 수밖에 없고 운을 믿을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지금 여기는 월은 나와 있지 않고요. 이제 기미월입니다. 기미월에서 기토가 용신수를 극합니다. 미가 와서 또 해묘미 합을 합니다. 그러면 완전히 이 해수는 미와 합하고 월에서는 기미니까 또 합을 합니다. 해묘미 합을 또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수가 더 토로 스며들어서 수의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또 목생활을 하는 것도 나쁘죠. 또 기토가 이 수를 극하는 것도 나빠요. 그러면 봅시다. 이 해, 용신이죠? 용신이죠? 그거를 기토가 천간에서 극하고 지지에서 묘미 합을 해서 수를 증발시켜요. 수를 이렇게 빨아들이는 거죠, 토가. 그러니 용신을 써야 하는데 용신이 여기서 다 사라졌어요. 그 말은 물길이 막혔다. 이분은 물이 흘러가야 되는데 그래야 운을 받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물길이 막혔다. 그 말은 맥이 끊어졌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뭐 남은 게 없어요. 여기서는 남은 거는 여기 있네요. 운에서 남은 게 아니라 원국의 어른이 지금 금수를 딱 안고 있는 이분이 있는데 지금 이분이 해묘미 목국을 하잖아요. 목국을 하고 미토는 오미합, 합세해서 또 오미합을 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화가 더 강하죠. 또 해묘미가 목생화 하니까 또 더 화가 강하죠. 그렇다는 것은 이 나를 지지해주고 나를 위해주는 어른이 아주 어려운 일을 겪게 되죠. 나로 인해서 이분이 큰 피해를 봅니다. 왜냐하면 화가 이렇게 많은데 또 오미해서 화국이 오고 그러면 또 목생화를 해주고 하면 부러집니다. 이 신금이 목국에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대적하지 못해요. 목이 국을 이루면 신금이 부러집니다. 화는 또 신금을 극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으로 인해서 이 계묘년에 이 김은경님으로 인해서 어른이 나를 지지해주던 귀한 분이 무너진다. 큰 어려움을 겪는다. 크게 피해를 본다. 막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여기서는 이만큼으로 하고요. 그럼 내년을 보겠습니다. 가을에 보면 이제 경신 신유 되거든요. 요 달만 잘 넘어갔다면 경신 신유 다시 회복해서 혁신이는 정리하더라도 다른 또 보직이 주어질 겁니다. 연말까지는 괜찮은 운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맥이 끊어져 버렸으니까 여기서 넘어졌다고 보면 되죠. 길을 가다 여기서 넘어졌어요. 그런데 내년부터는 또 운이 어떠냐라고 보겠습니다. 내년에 갑진년이죠. 갑진년에는 진이 뭐 토생금을 해주니까 이건 괜찮아요. 괜찮은데 천간에서 또 목생화를 하잖아요. 목생화를 하고 목생화를 한다는 것은 화기가 더 강해지고 겁재가 더 목생화 받으면 여기서는 안 좋죠. 그런 상황에 놓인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진은 이게 관고잖아요. 수고, 관고잖아요. 관고가 와서 본인이 크게 나쁘진 않아요. 크게가 아니라 적게도 이 진은 나쁘지가 않습니다. 좋습니다. 좋은데 이제 문제는 이미 맥이 끊어졌기 때문에 또 여기서는 그래도 조금은 명예회복을 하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뭐 그런 대로 그러나 뭐 이렇게 손재, 뭐 분쟁 이런 건 있을 수 있어요. 워낙 화기가 강하기 때문에 여기서 화기를 북돋아 주기 때문에 그런 건 있고요. 그래도 그나마 여기서는 잘 넘어갑니다. 69세에서는. 그러나 70세부터 을사, 병오, 정미년이 되면 굉장히 어려움에 처합니다. 그때는 본인이 이제 질병도 오게 되고, 왜냐하면 용신이 멸하면 질병은 누가 와요? 본인이 질병을 안게 됩니다. 아니면 겁재, 내가 모시든 내가 바라보는 윗사람이 건강을 해치든가 본인의 건강을 해치든가 그러겠죠. 을사, 병오, 정미 아주 아주 건강 조심하시면서 잘 버텨야 되겠어요. 그리고 무신 기유년이 오면 무토가 또 투간하잖아요. 무토가 투간하면 수가 여기서 나타나 있진 않지만 무토는 그 자체가 수를 극하기 때문에 이 한여름에는 어떤 오행이든지 5월 달에는 무토가 투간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이제 종은 별개예요. 종하는 경우는 예외입니다. 종하지 않는 5월 달에 태어난 모든 오행은 무토가 투간하는 것을 바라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때 되면은 71세가 되면 또 대운이 바뀌어요. 대운이 바뀌면 한여름에 태양이 있고 또 본인이 여기서 본인의 불빛을 펼칠 수가 없어요. 이 워낙에 앞에서 겁재가 있어서. 근데 병술년이 되면 한여름에 태양이 또 떠요. 또 뜨고 지지에 또 오술 해서 화국을 이룹니다. 그렇다는 것은 건강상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리고 할 일이 별로 없다. 내가 돈 쓰고 얻을 수 있는 명예직은 가능하겠으나 그 외에는 어렵다. 이제 여기서 분쟁이 안 생겼으면 좋겠네요. 여기서는 손재, 관재도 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도 갑진년에도 분쟁이 올 수 있다고 했죠. 손재, 관재 올 수 있습니다.
여기 병술년에도 아주 아주 좋지가 않아요. 더 어렵네요. 내년보다 여기가 더 어렵겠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항상 낮은 자세로 근신하면서 조금 겸손해야지만 될 것 같아요. 잘 극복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